오늘 MG1에 이어서 주차장 GBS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. 예, 오늘은 MG2의 원투차차차 필라를 모셨습니다. 자, 환영합니다.
와.
원래 이렇게 다 남자만 있어요?
네.
네.
예, 거의 다 남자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예.
여자 청년이 귀한 필라인가요?
네.
우리 필라장부터 인사 좀 해주시죠.
할렐루야. 원투 차차차 필라장 이윤환입니다.
<laughs> 별로 싫어하지? 필라장 안 좋아하지?
네, 좋아합니다.
<laughs> 옮겨줘요?
아, 아닙니다.
가지 마요.
올해 끝난 것 같은데. <laughs>
자, 원투차차차 이름은 뭐예요? 어디서 나왔어요?
뭐 얘기하다 보니까 다들 아이디어 하나씩 다 해가지고요. 섞은 게 원투 차차. 처음에 뭐 차근차근 나아가자라는 뭐 그런 느낌으로 했다가, 예, 갑자기 원투가 또 섞이고, 그래서 원투 차차차.
그래서 차차차? 뭐 큰 의미 없는 거구나. <laughs> 그 다음 승보.
안녕하세요. 구일돌의 심승보입니다.
잘 지내요 요새?
잘 지내고 있습니다.
뭐하고 지내요?
저 요새 이제 이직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너무 좀 그만둬야겠다는 생각 들고 새로운 게 해보고 싶어서 아직 이제 다음 달에 그만두는데 다음 달에 딱 1년 채우고, 예, 퇴직금 받고 이제.
왜? 지금 몇 년째 다녀요? 1년? 1년 딱 하고.
그렇죠.
퇴직금, 야. 우리 다음 달 다시 모이는 건가?
네.
좀 시원한 실내에서?
네네.
아니면 어디 바닷가?
그동안 많은 관심과 사랑 감사했습니다. <laughs>
아, 우리 광식이도.
네. 안녕하세요. 88돌의 한광식입니다. 저는 이직을 해서 이제 새로운 회사에서 적응 중에 있습니다. 4월에 입사했습니다. 얼마 안 됐어요.
성준.
안녕하세요. 저는 88돌의 안성준입니다. 저는 감사하게도 평소처럼 잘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
여기 꾸준하게 직장생활하는 2인, 여기 이직의 얽매인 2인. <laughs> 네, 그렇게 우리 다섯 남자가 한번 오늘 GBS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Hello everyone. You are watching 주차장 GBS.
일단 여러분들이 이게 다음 주일에 나갈 거예요. 네. 여러분들에게 다음 주 MG1 말씀을 먼저 간추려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래야 우리가 GBS를 할 수 있으니까. 사도행전 3장이 본문이에요. 그런 거를 이제 염두에 두고 한번 GBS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갖고 계신 이제 싱싱청년 8월 2일 오늘 거를 한번 펴보겠습니다.
요즘 누구에게 칭찬 받아보셨나요? 또 누구를 칭찬해 보셨나요?
아, 이 다 나이 30 넘은 사람들이 <laughs> 칭찬받은 일이 있을까요? 칭찬받았던 사람.
저 친구들이랑 이제 친구 한 명이 제가 제일 웃기다고, 얘가 제일 승보가 제일 재밌다고.
재밌다고. 그것도 칭찬이죠.
그럼요.
그죠?
그때 되게 뿌듯했습니다.
뿌듯했어요. 막 내가 웃기려고 열심히 노력했었어?
그럼요. 아, 저는 항상 드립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.
<laughs> 그렇군요.
예.
오늘도 풍성한 드립 부탁해요.
아, 예, 맡겨만 주십시오.
<laughs> 맡겼어. 알아서 해.
아, 그럼요.
다른 사람. 편한, 자유롭게 얘기해 봅시다. 집에서 가족들한테 칭찬받아본 사람. 최근에.
맛있는 거 사갈 때.
아, 뭐 사갔는데?
닭이요.
닭? 맛있겠다. 아, 점심 먹었어요?
못 먹었습니다.
못 먹었어요.
아, 배고프다. 끝나고 뭐 먹지?
맛있는 거예요.
맛있는 게 뭐 있을까?
함흥냉면.
<laughs> 더우니까 지금 <laughs> 시원한 거 생각밖에 안 나지. 그죠? 어. 자, 또 칭찬 받았던 사람. 그러면 거꾸로 이거 해봅시다. 이건 있지 않을까? 엄청 질책 받았던 거.
거의 뭐 매일.
네. 아, 그렇게 많어?
저는 이제 지금 고객센터 업무를 하고 있는데, 이제 승보님 멘토링 걸고 오세요 하면 이제 가면 이제 왜 이거 이렇게 했냐, 이제 응대 막 신경 써달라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.
아, 그래서 진짜 CS 진짜 잘해도 티도 안 나는, 그죠?
아, 맞습니다. 그래서 바로 그만두려고요.
또 내가 받아본 질책.
저는 회사에서 그냥 모든 게 그냥 다 질책이라서 <laughs> 안전 그것 때문에 일단 좀 더 약간 험하게 하고 질책하고, 예.
모든 게 세게 나오는구나.
그리고 좋은 말이 오가지 않는 현장직 그런 느낌. 칭찬보다는 항상 질책이 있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2번도 이거 글쎄 극과 극일 것 같아. 많거나 없거나. <laughs> 자, 요거 저기 광식이 읽어줄래요? 2번?
칭찬 받을 줄 알았는데 칭찬이 없어서 서운했던 경험. 또 오히려 칭찬 대신 꾸중을 들어야 했던 적은 없었나요?
어렸을 때 이런 거 있지 않나? 아, 엄마한테 칭찬받겠다 했는데 엄마가 칭찬 안 해주고 내가 생각지 못한 막 꾸중을 하시거나 뭐 그런 경험. 아니면 뭐 연애할 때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지 했는데 웬걸? <laughs> 막 이게 뭐야? 막 라면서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아요?
너무 옛날이라 다들 이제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칭찬 너무 먼 단어입니다.
옛날에 내가 어렸을 때 일인데 내가 이거 하여튼 뭐 또 듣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 학교 가는데 엄마가 없었어. 좀 기다렸어. 그래서 엄마가 오면서 나는 이제 응석을 부린답시고 엄마가 왔으니까 엄마 하면서 엄마 나 배고파 막 얘기했어요. 또 엄마가 갑자기 혼을 내는 거야. 집에 냉장고에 먹을 게 다 있는데 왜 혼자 못 차려 먹냐고. <laughs> 나는 엄마가 이렇게 예뻐해줘, 밥 해줄게 막 이런 걸 기대했거든. 그래서 나 다음번에 또 엄마가 어딜 나가셨어. 그래서 기다렸어.
밥을 해 먹었어. 뭘 먹었는지 모르겠어. 어쨌든 혼자 어떻게 먹었어. 먹고 나서 엄마가 이제 들어오셨을 때, 엄마 내가 밥 다 해 먹었다고 이제 칭찬받을 줄 알았지. 근데 엄마가 웬걸 왜 먹었으면 설거지를 해놔야지 <laughs> 설거지를 안 해놨냐고 그러는 거야. 아, 여러분들은 그런 일 없어요?
우선 칭찬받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, 칭찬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아, 이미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시행하고 있는 건가?
아우.
칭찬은 나의 것이 아니다.
이야.
<laughs> 예수님께 모든 걸. <laughs> 그건 아니잖아. 칭찬에 대한 기대가 없어?
진짜 기대를 안 하고 살아요.
네, 진짜 좀
아, 어렸을 때도 그러고 살았어?
어렸을 때? 저는 기억나는 게 이제 군대에서 휴가 나와서 아 이제 그래도 부모님한테 휴가 나왔으니까 뭐를 좀 해드려야겠다고 했는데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이 주방 꼴이 이게 뭐냐고.
아, <laughs>
나름 열심히 했는데 음식보다는 그 주방에 신경 쓰는 모습에 조금 그렇죠. 근데 이게 저희 집 주방에 뭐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제가 다 꺼내봤거든요.
그치. 안 했었으니까 평소에.
네. 그래서 그때 조금 서운했던 기억이 있죠.
어머니만의 규칙으로 딱딱 해 있었는데 그걸 다 흐트려 놨으니.
그쵸. 맞아요.
<laughs> 그지? 그러면은 3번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성준이 읽어줄래요, 문제?
하나님께 가장 받고 싶었던 칭찬은 무엇인가요? 하나님은 왜 여러분에게 그런 칭찬을 하실 거라 기대하시나요?
야, 이거는 할 말 없으면 안 된다, 진짜. 이거는 있겠지. 자, 하나님한테 여러분은 어떤 칭찬을 받는 하나님 자녀가 되고 싶어요?
그럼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.
얘기해요.
저는 진짜 듣고 싶은 게 하나님 마음 합한 사람이라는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제 항상 GBS 할 때마다 기도 제목 적는 게 항상
묵상, 싱싱청에 묵상할 때마다.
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해달라는 거를 함께 해주세요라는 말을 항상 쓰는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신앙생활의 방향이라고 해야 되나? 그쪽이 저는 약간 그거에 중점을 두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걸로 좀 이제 삶을 조금씩 고쳐나가고 있는 중이라서
하나님이 참 내 마음에 드는구나, 이런 얘기를 하시길 해주시길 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.
네, 그런 칭찬을 듣고 싶어요. 네.
저는 수고했다라는 말을 좀 듣고 싶어요. 뭐 어떻게 살든 힘들잖아요.
험한 세상.
힘드니까 이 힘든 세상 열심히 살아가느라 정말 수고 많았다라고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계속 수고해야 돼요.
네.
<laughs> 광식이?
순종 잘한다?
아,
근데 이게 지금 잘 솔직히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. 되고 있지는 않는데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제 나름대로 뭐 노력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좀 고민도 해보고.
네. 성준이? 하나님께 받고 싶은 칭찬.
저는 하나님 그냥 저한테 말씀을 안 해주시고 그냥 저 보면서 웃으시면서 고개만 끄덕끄덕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
아, 이거 너무 상남자 스타일 아니야?
<laughs> 저 그냥 그런 느낌이 그냥 많이 들었고, 만약에 이제 멘트로 한다고 하면 그냥 잘했다, 이 세 글자만 해주시면은 그러면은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여러분들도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우리 원투차차차 필라원들은 이렇게 칭찬받지 못하면서 각박하게 세상을 살아가고 <laughs> 있습니다. 뭐 우리 삶이 다 그렇지 않을까 여겨져요. 이제 가면 갈수록 어릴 때는 뭘 해도 부모님이 이쁘네 잘했네 하시면서도 이제 잘하면 잘할수록 그 칭찬이 이제 드물어져가는, 예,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삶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는지 보시면서 하루하루 우리를 칭찬해 주길 원하시고 또 칭찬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우리 원투차차차 필라 여러분들도 오늘 나눈 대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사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배웠을 때 여러분들이 이야기했던 그 칭찬 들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케이. 자, 그럼 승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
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저희 야외에서 <laughs> 더운 중에 이렇게 함께 나눴는데 오늘 나눈 말씀 잘 생각해서 저희 삶 속에서 적용해 나가면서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늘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서 힘 주시길 원하겠습니다. 주께서 이제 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고 늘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 살 수 있게 늘 함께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아멘.
아멘.